안녕하세요, 없대연봉입니다. 자, 오늘은 방법을 바꿔서 얘를 먹어볼게요. 이거는 와인잔입니다. 왜 와인잔에다가 해놓냐면요, 투명하니까요. 숟가락으로, 근데 이것도 맛이 없으면, 자, 이걸 와인잔에, 자, 이제 물을 넣어야겠죠. 일단 밥에 말아먹는 건 실패했어요. 정말 맛이 없어요. 물에다가 타먹는 것도 어떨까? 게토레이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어? 이상하다? 괜찮은데? 부드럽게 쑥 들어가는데? 오! 예상 외로 괜찮아요. 이 가루를 먹는 방법은 밥에 타먹는 게 아니라 물에 타먹는 거네요.